책 읽을 시간도 없이 하루하루 바쁘게 지내시는 분들 많죠? 아주 잠깐만 시간 내서 근사한 책 한 페이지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읽는 건 제가 할 테니까 편하게 들어주시고 혹시 지루하면 중간에 그대로 잠드셔도 좋아요. 같이 읽고 공감과 위로를 받았으면 하고요. 댓글에 다양한 의견을 나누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의 한 페이지 시작해 보겠습니다. 덥다의 반대는 춥다. 밝다의 반대는 어둡다. 크다의 반대는 작다. 이것들은 상대적 개념을 사용한 일종의 언어 유희다. 그러나 현실도 이와 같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. 예컨대 덥다는 춥다에 대립하는 개념이 아니라는 뜻이다. 이들 두 가지 개념은 어떤 현상에 대해 자신이 느끼는 정도의 차이를 이해하기 쉽게 표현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도 이처럼 대립한다고 믿는다면 그것이 자신을 괴롭히는 곤란과 역경으로 작용해 작은 변화가 큰 고통이 되고 단순한 거리가 소원해지거나 절교로 이어지는 단초가 되고 만다. 그리고 대부분의 고민은 이 정도의 차이를 깨닫지 못한 사람들이 늘어놓는 불평불만에 지나지 않는다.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? 공감과 위로가 필요한 분들께 제가 읽은 이 짧은 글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!